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예, 밤 아홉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예, 뭐 이거 올리고 퇴근합니다. 예. 음. <laughs> 어, 그동안 좋았죠. <laughs> 좋았는데, 예, 아, 오늘도 작전을 잘 폈는데, 지금, 아, 거의 물렸어요, 완전히. 아, 예, 누리플랜이, 아, 누리플랜은 만주를 만들었습니다. 예, 만두를 만들었고, 이제 뭐, 이건 만주로 갑니다, 우선. 예, 좀 떨어지긴 했는데, 그런대로 괜찮아요. 문제는 이제 선진뷰티사이언스인데, 아, 이게 지금 좀, 조금 위험한 상, 상황이에요. 예. 제가 백오십 주를 또 백, 만 구천백 원에 던지고, 아, 그걸 또 백, 만 팔천육백 원에 샀는데, 샀는데, 그래서 또 수익 보라 했더니만 그게 아니었습니다. 예. 와. 오늘 그 칠 퍼센트 급락을 했는데, 이 급락의 원인이, 아, 기관이에요, 기관. 기관인데, 규모가 큽니다. 예, 투신, 연기금, 이게, 이게 주축이에요. 근데 쏟아내는 거 보니까, 아, 무식하게 쏟아냅니다. 와, 뭐 숨도 안 쉬고 계속 쏟아내요. 아, 기관이 뭐 이따구로 관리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, 아이씨. 아무튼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. 예, 아, 지금 깝깝습니다, 지금. 어, 그 기-, 외국인이 좀 받쳐줬는데, 지금 이 가격이 지금 불안한 가격대예요. 예. 지금 사백 주가 넘게 있는데, 지금 오늘 뭐 우선 마이너스는 맞습니다. 예. 어, 이 육십삼만 팔천 원 마이너스가 됐고, 선진뷰티사이언스가 사백십삼 주 있는데, 약간 위험한 상황입니다. 예. 내일 상을 봐야 돼요. 내일 복구가 좀 돼야 됩니다. 예. 만 팔천 원대로 올라서지 못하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예. 절반씩 매도를 또 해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뭐 오일선까지 다 무너진 상, 오일선이 무너진 상태라서 내일 오일선을 복구 하나 못 하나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아, 그동안 참 수익 많았었는데요. <laughs> 에휴, 아무튼 저 십억 계좌는 에스에스, 삼 에스를 들어갔습니다. 이거 시간외에 들어간 거예요. 예. 삼 에스를 들어갔고, 아, 오늘 한국가스공사도 한번 들어가 봤는데, 아, 별로 재미를 못 봤어요. 예. 아, 그게 대박 아닌가요? 잠깐만, 이거 봐야 되겠네. 어, 뭔 기관이 백사십만 주를 팔아요. 백사십만 주를. 와, 연기금이네. 연금이 백만 주를 팔았어요. 미친놈 아닙니까 이거? 와, 야, 미친놈. 아니, 그러면 뭐 안 믿는다는 거 아니에요, 지는. 그죠? 대통령이 나와서 얘기할 걸 안 믿겠다는 거 아닙니까? 야, 아씨, 뭐 내 것도 그렇게, 그렇게 팔고, 아이씨, 진짜 오늘. 에이. <laughs> 아무튼지 내일 가스공사 한번 노려볼까 했는데, 아, 무섭네요, 연기금. 어이씨. 이 백만 주씩 쏟아보면은 어떡하죠? 내일 한번 노려보려고 그랬는데, 아, 이게 연기금이었네요. 아, 한번 상을 보겠습니다. 예. 아, 오늘은 패배를 했고, 그래도 뭐 그동안 괜찮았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걸 정리되는 대로 이제 또 다른 종목을 좀 알아봐야 되는데, 아, 그거 괜찮은데, 회사는 선진 뷰티 사이언스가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, 여기서 무너진다는 게 조금 그러네요. 아무튼지 뭐 내일 상을 봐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삼에스 들고 있고요. 거의, 아, 근데 이 연기금이 파는 게 너무 무식하게 팔아요. 내, 제가 오늘 겪었잖아요. 그 선진 뷰티 사이언스에서 와, 막 쏟아내요, 쏟아내. 갑자기. 어, 이거는 뭘, 아, 이것도 선진 뷰티 사이언스 들어가고, 아우, 사 점 칠 퍼센트 들어갔네요. 어우, 씨, 내 딸에 싸게 들어간다고 들어간 건데 <laughs> 확 물렸습니다, 지금. 아, 벗어나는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지 뭐 그런 대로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예. 내일은 좀 잃었던 걸 복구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예, 삼천을 위하여 화이팅!